너랑 밤새고 싶어 혼자 부르는 버전 준비했고요. 어, 여러분께 또 어떤 걸 해드릴 수 있을까라고. 근데 제가 이거 원래는 코너로 있으려다가 다른 강력한 애들 때문에 빠져서 저 혼자 그냥 제가 준비하려고 했던 건데 어, 뭐 내용을 정하지 않아서 약간 즉흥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뭐냐면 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실 때 모닝콜 필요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제가 기타 반주를 제가 깔고 어, sweet한 버전 하나와 현실 버전 하나 이렇게. <laughs> 아직 내용을 정하진 않았는데 잠깐만. 더 달콤해야 되나? 좀 쉬어야 되는데. 음, 아직도 안 깼어? 어제 엄청 힘들었지? 어제 속상해서 술도 먹었구나. 아, 술 안 먹는 사람도 있잖아. 다시. 어떻게 하지? 어제 아직, 아직 안 깼어? 어제 많이 힘들었지? 네? 어, 좀, 좀, 좀. 알았어. 이제 일어나야 돼. 오케이. <clears throat> 다시 할게요. 마지막에는 얍얍얍으로 깨워야겠다. 아직도 안 깼어? 어제 많이 힘들었지? 지금 벌써 해 떴어. 이제 일어나야 돼. 아니야, 근데 조금만, 조금만 더 누워있어. 내가 일으켜줄게.
아주 자버리면은 큰일 나는 거지? 아, 직장을 잃는다고? 그러면 안 되지. 조금만 힘내보자. 조금만 힘내서 일어나서 우선 나랑 맛있는 것부터 먹자. 자, 내가 얍얍얍 하면 일어나는 거야. 준비해. 하나, 둘, 셋. 얍얍얍! sweet한 버전이었습니다. 근데 사실 이런 건 모닝콜이 아니죠. 아직 누워있네. 내가 센치너는 어때야 된다고 얘기했지? 누구보다 먼저 일어나서 깔끔하게 준비하고, 누구보다 먼저 도착해서 사람들을 맞이하고, 사람들에게 아침 인사를 건네고. 아, 이거 너무 근데 너무 나쁘다. 우리 sweet한 버전만 남길까요? 아, 이런 거 좋아요? 더 세게 해요? 막 욕하고 이런 거? 오케이. 네. 아직 누워있네. 지금 몇 시인 줄 알아? 이렇게 네가 게으르게 누워있을 때 옆집 소라 너는 벌써 진작 일어나서 씻고 준비 다 하고 소란 공연 보러 갈 준비하고, 너 이렇게 계속 누워있을 거야? 내가 센치너는 어때야 된다 그랬지? 세상 누구에게도 부끄럽지 않은 타의 모범을 보여야 된다고 했지. 지금 당장 눈을 뜨고 자리에서 일어나 화장실로 간다. 실시. <laughs> 죄송합니다. 쓸만하게 나왔나요? 네. 여러분 진짜 아침에 쓰실 거예요 이거? 네. 알았어요. 감사합니다. 아, 저, 저 아까 그게, 그게 제가 한 건데요. 이게 있잖아요. 아.